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제가 아는 분이 사십 대 여사님이신데요. 그분이 예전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자에게 진정한 자유는 결혼 후에 가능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 본인이 옛날에 어릴 때 결혼을 하고 나서 신혼일 때 혼자 유럽 여행을 갔대요. 너무 자유로웠다는 거죠. 그런데 미혼인 상태로 혼자 유럽 여행을 갔다. 그랬다면 혼자 유럽에서 괜히 싱숭생숭하고 뭐 괜찮은 남자 없나, 유럽 남자들 쳐다보고 한국에서 여행 온 남자들 없나 둘러보고 이랬을 텐데, 결혼을 하고 오니까 일단 썸, 연애, 남자 이런 생각이 일 퍼센트도 없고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그 여행을 온전히 다 즐기고 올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누구에게도 구속받거나 간섭받지 않고 혼자서 모든 걸 결정하고 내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 자유이긴 하지만요. 자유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불안하지 않은 거예요. 자유로운데 불안하다? 이런 자유를 제대로 누릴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막상 현실에서는 자유보다는 불안하지 않은 선택, 안전한 구속을 선택합니다. 아까 유럽 여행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스물아홉 살의 미혼 여자가 혼자 유럽에서 마음껏 남자들을 꼬시고 새로운 사랑을 기대하고 이런 거는 드라마에서는 핑크빛으로 그려지지만요. 현실에서 내가 그 상황이다? 다녀오면 내일 모레 서른 살인데 결혼할 남자친구도 없는데 마음이 편하고 즐겁기만 할까요? 반대로 결혼을 하고 나서 유럽 여행을 혼자 왔다. 그래서 마음껏 놀다 갔다. 이거는 안전한 구속 덕분에 즐겁게 놀다 간 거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남자와 여자의 차이도 있다고 봅니다. 개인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성별 전체로 봤을 때는 여자가 남자보다 감정이 더 예민하고 불안이나 우울 이런 것들을 크게 느끼잖아요. 그러다 보니 여자가 안전한 환경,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을 훨씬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반대로 남자는 남성 호르몬 덕분인지 평소에 감정 상태가 거의 플랫하고 사소한 불안, 우울 이런 것들을 세심하게 느끼지는 않는다는 거죠. 얼마 전에 굉장히 화제가 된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여자인데 어릴 때부터 남자가 되고 싶어서 이십 대에 남성 호르몬을 계속 주입하고 외모도 완전히 남자로 바꿨습니다. 남성 호르몬 때문에 여자일 때보다는 훨씬 더 체력이 강해지고 자신감이 생겨서 아, 나도 남자로 살 수 있겠다 생각해서 물류센터에 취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막상 남자로 남자들과 똑같이 일을 해보니 다른 남자들의 절반만 일을 해도 자기는 지쳐서 나가 떨어지고요. 이분이 더 충격을 받았던 거는 갑자기 어떤 위급한 상황이 되었을 때 자기는 순간 얼어붙어서 몸이 움직이질 않는데 남자들은 정말 감정의 동요 없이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더라. 그 당시에는 그분이 자존심이 상해서 아, 이게 연습하면 되겠지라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 진짜 남자들은 심리적인 극한 상황에서 훨씬 강인하다는 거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남자와 여자 간의 심리적인 차이가 크다 보니 사실 젊었을 때 남자분들이 혼자 살아도 나는 아무렇지도 않다, 너무 편하고 즐겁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어느 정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취미 활동도 하시면서 나름대로 즐겁게 누리시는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결혼하면 임신, 출산, 양육해야 되고 맞벌이도 해야 되고 시댁도 챙겨야 되니 여자가 많이 손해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이 있긴 하지만요. 막상 서른 살, 서른다섯 살, 마흔 살, 마흔다섯 살 계속 혼자 살았을 때 그 여성 특유의 감정 기복, 불안함, 우울함, 걱정 이런 것들이 남자만큼 밋밋하게 덤덤하게 되지를 않는다는 거죠. 겉으로는 밖에서는 잘 나가는 골드미스더라도요. 막상 속마음은 많이 외롭고 결혼하고 싶어하는 여자분들도 꽤 있습니다. 생활이 여유로운 것과 내 감정이 한 번씩 요동치는 것은 좀 다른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여자분들의 경우 결혼을 해서 남편과 가정이라는 틀이 만들어져서 그 안에 소속감을 느끼고 안정감을 느끼면 그 안정감을 기반으로 본인이 하는 일에 있어서도 훨씬 더 집중을 하고 좋은 성과를 내는 경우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사회생활을 할 때 계속 미혼인 것보다는 유부녀, 아줌마가 되었을 때 적극적으로 남자 동료들과도 어울리면서 일을 하기 편안한 위치가 되기도 하더라고요. 밖에서 연애할 게 아니니까 뭐 남자 동료와 어울려도 누군가 막 억지로 엮어주거나 오해를 받거나 하는 일들도 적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남편이 허락하지 않는다, 이런 핑계를 댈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여자에게 꼭 결혼이 좋다, 결혼을 하세요, 이게 아니라 요즘에 하도 결혼이 여자에게 손해라는 그런 분위기가 있다 보니 꼭 그런 것만은 아니다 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람이요, 자기 생각과 본능적인 행동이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도 여자에게 결혼이 손해인데 그럼에도 왜들 그렇게 결혼 적령기 때 결혼을 하고 또 결혼하신 분들은 이혼 안 하시고 계속 살고 계신지 본능의 관점에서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합니다. 결혼이 여자 인생에 진짜 손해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도 많은 의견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